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4장 6절 읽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4장 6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우리 어두운 데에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한 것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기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것은 성경 최초에 기록된 창세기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무도 인간이 만들어지기 전이죠. 하나님만이 친히 계셨을 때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있었던 일을 지금 고린도 교회에 쓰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자기는 의로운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는 하나님을 믿었고 율법을 지켜온 자잖아요. 그는 율법을 지켜왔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율법에는 흠이 없는 자라고 생각했어요. 자기는 의롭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이거는 받아지지 않았어요. 율법은 지켰는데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사도 바울은 핍박하게 됐죠. 교회들을 핍박했습니다. 근데 율법을 지키고 자신을 의롭게 여겨왔던 사도 바울을 주님이 불쌍히 여기셨어요. 주님은 그를 스스로는 깨닫지 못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주셨잖아요. 다메섹에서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 빛을 봤어요. 정오의 태양보다 더 큰 빛을 봤습니다. 이 세상 사막에서 정오의 태양보다 더 밝은 빛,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이었습니다. 주님은 빛이십니다. 그런데 주여 누구시니까? 그분이 누구냐고 물었을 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놀랍게 눈이 멀어졌습니다. 완전히 눈이 멀어졌습니다. 그 순간 알게 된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 순간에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율법에 의하면 자기는 율법에 흠이 없는 자인데, 자기는 율법에 의하면 의로운 자인데, 그 순간에 나는 죽을 죄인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핍박하고 스데반 집사가 돌맞아 죽일 때도 당연하게 여겼던 나는 죽을 죄인이구나. 여러분, 이 깨달음, 이것이 빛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고 하고 지금 따르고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여러분, 우리 마음에 이것이 비추어질 때 그것이 우리 속에 거듭남을 주세요. 어두움은 사라지고 빛이 있으라 했을 때 빛이 비춰지는 순간 어두움이 사라진 것처럼 우리에게 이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세요. 주님이 빛을 비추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신다는 거예요. 이 영광이라는 것은 먼저 3장에서 미리 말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3장 16절부터 18절까지 읽겠습니다.
네, 16절부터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것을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이 이야기는 뭐냐면 시내산에서 모세가 시내산에 가서 40일 동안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판을 주었습니다. 40일 동안 율법을 들었고 그래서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왔어요. 십계명 돌판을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왔잖아요. 그때 40일 동안 주님과 대면하여 있었기 때문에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났어요. 모세의 얼굴에. 모세의 얼굴이 빛이 나니까 이것을 가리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의 사건이죠. 왜냐하면 그 빛을 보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썼어요. 수건을 왜 썼죠? 그 이유는 13절인데요. 13절, 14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니 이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자, 자기 자신의 이야기죠. 사도 바울은 율법에는 흠이 없는 자라고 생각했어요. 율법으로 인해서 수건이 덮여진 거예요. 이것은 지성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똑똑한 민족이 유대인이잖아요. 그렇게 똑똑한 유대인인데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모르잖아요. 이스라엘에서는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는 나라잖아요. 유일하게 이스라엘은 토요일 날 안식일을 지키는 유일한 민족이잖아요. 그 나라 자체가. 근데 율법을 지키는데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여전히 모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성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아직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읽은 말씀의 16절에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유대인들도 주께로 돌아가면 이 수건이 벗겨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야말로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이 수건이 벗겨졌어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예요. 이것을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알게 됐습니다. 유대인들도 주께로 돌아가면 이 수건이 벗겨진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고 하잖아요. 우리가요. 이것이 우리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그것이 거부되지 않고 받아집니다. 이 사이에는 지적인 동의, 받아진다는 거죠. 저도 그렇게 믿었어요. 교회를 가서 그것이 거부감이 없이 받아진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때 예수를 믿게 됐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이게 받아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가족 속에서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지만 가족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는 말 못했어요. 믿는다고 하는데 그 말은 못했죠. 왜냐하면 지적인 동의죠. 그게 거부감이 없이 받아진 거죠. 그래서 교회를 다닌 지 몇 년이 지나도요, 나만 교회를 다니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에게는 그렇게 말 못했죠. 그리고 이웃들에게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점점 점점 주님을 따르다 보니까 그 믿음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제게는 동네 사람들이 다 친척들인데 한 친척이 돌아가셨는데 다들 친척이 앉아 있었죠. 근데 제가 그때 어린 나이에 처음으로 가서 제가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그리고선 했던 기억이 나요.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나 막 마음에 부닥쳤었죠. 그날이 갑자기 떠오르는 거 있죠. 이걸 오늘 나누는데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이죠? 우리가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이 받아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친척들에게 다 모여있는 데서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가족, 이 친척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때는 정말 어떻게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 믿음은 머릿속에서 있는 믿음이 점점 우리의 입에서 시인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잖아요. 그래서 아직 이것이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만큼 그 믿음은 아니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어제 수요재반에서 이렇게 나눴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 대한 사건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31절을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지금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지금 부활하셔서 도마도 만나주시고 그 부활하신 사건을 쓰고 있어요. 그러면서 31절에 와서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우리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고 기록해놨잖아요. 그런데 또 너희로 믿고, 또 믿는 거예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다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대부분이 머리로 지적인 동의를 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거부감이 없고 받아들여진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들이 가족과 이웃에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지는 못하잖아요. 근데 바로 이 사건 앞에요. 요한복음 20장 28절에 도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27절, 28절을 읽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 이때 도마 입장에서요, 도마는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잖아요. 3년 동안 도마는 사도였어요. 3년 동안 예수님의 기적을 받고 3년 동안 말씀을 배워왔잖아요. 근데 부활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제3일 만에 부활할 것을 많이 말했잖아요. 그래서 하도 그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시체를 훔쳐갈까 봐 무덤을 인봉했잖아요. 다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할 거라고 약속하신 것을. 근데 그것을 믿지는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믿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은 믿죠. 이때 도마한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믿죠. 믿는데 그분이 부활했다는 것은 안 믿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미리 말했는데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은 주님이 회개함으로 주님이 이것을 주실 때에서야 이 믿음이 생겨요. 이 믿음이 그 이름을 힘입어 요한복음 20장 31절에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믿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12제자가 3년 동안 예수님을 병 고치는 권세를 주셨고 귀신 쫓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12제자가. 12제자가 3년 동안 동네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고 병 고치는 일을 그들이 행했어요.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안 믿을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잖아요. 다.
근데 3년이 지났습니다. 3년 동안 별의별 기적을 많이 봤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도 직접 봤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풍랑 위에 서 있는 것도 직접 봤어요. 예수님이 오라 그랬더니 배를 나와서 물 위를 걸었잖아요. 기적을 경험했어요. 순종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의심할 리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죠. 그러니까 그는 말했잖아요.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믿습니다. 믿잖아요. 3년이 지났어요. 갑자기 그날 밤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밤 너희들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입에서 나오면 그대로 됐습니다. 이 유월절 밤 전에요. 불과 며칠 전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죽은 나사로 집에서 시체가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잔다. 사람들은 죽었나이다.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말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때 12제자가 다 본 거예요. 무덤 문을 열어놔라. 그 무덤 문을 굴렸습니다. 그 나온 거예요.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나온 거예요. 조금 아까까지 냄새가 나는데. 이걸 직접 봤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야, 풍랑에도 3년 전에 잠잠케 하라 하셨던 분이 이번엔 죽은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나오라 했더니 죽은 나사로가 걸어 나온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구나. 근데 불과 며칠 뒤에 예수님이 이러는 거예요. 오늘 밤 너희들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랬더니 다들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버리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도 봤잖아요. 이 세상에 저 12 제자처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그날 말해요. 베드로야, 너는 오늘 밤 새벽 닭이 울 때까지 나를 3번 부인하리라.
예수님이 말하면은 그래요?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그가 다시 말합니다. 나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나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체포되자마자 모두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를 버렸어요. 왜 이 말을 합니까? 오늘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요, 나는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12 제자처럼. 다 예수 믿는데요. 주를 버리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육신을 따라서는 우리를 버릴 수밖에 없어요. 이 믿음이 아니에요. 이 믿음은 그 이름을 힘입어, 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절망과 염려와 어려움을 주세요. 몸이 아플 때도 흔들리고, 재정이 어려울 때도 흔들리고, 환경에 어려움이 올 때도 흔들려요. 내가 정말 믿음이 있나? 우리 자신을 보게 하세요. 이 믿음은 회개하여 예수가 주인 될 때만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믿음이에요. 우리가 힘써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선물이에요. 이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새벽에 예수께 날아온 영혼들을 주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못 박히신 예수님만을 바라봅니다. 이 새벽에 예수님만을 바라봅니다. 예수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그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춰지길 기도합니다. 머릿속에 있는 성경 지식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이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못 박히신 예수님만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춰지는 기회가 되게 하소서. 어두움은 물러가고 근심 걱정은 물러가게 하시고 이 빛이 비춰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